비싼 비행기표를 사지 않아도.
일주일에 휴가를 받지 않아도
COVID negative 판정을 받지 않아도
우리들은 만날 수
만날 수
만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젊은 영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클리블랜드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정철입니다. 여러분, 지난 1년여 넘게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모여 찬양하고 서로를 축복하는 일에 굉장히 제약이 많았었죠. 그래서 이제 다시 모여서 말씀 안에서 주 안에 서로가 형제의 자매됨을 확인하고 재림의 그날에 함께 부를 찬양을 미리 불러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지금 우리 마음과 공동체에 있기를 함께 고백해 보려고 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시간 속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엘다솜 성도 여러분들, 이제 저희가 2분 뒤에 예배를 시작할 예정이니 앞으로 와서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도 오랜만에 보셔가지고 되게 반가우시고 할 얘기가 많으시겠지만 이제 2분 뒤에 예배가 시작되어야 하니 앞으로 오셔서 앉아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도 좀 이제 나이가 좀 있는 좀 큰 아이들은 앞에 자리가 많으니까 앞에 와서 같이 앉아서 예배를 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지금 이 시간 성도 여러분을 안식일 예배로 초청합니다. 잠시 묵상 기도하시고 함께 눈을 예수께 돌려 찬미하시겠습니다. 눈을 예수께 돌려 그 얼굴을 주목하라. 그의 영광스러운 광채에 세상 영화는 사라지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저희들 이 시간 교회 성전으로 모여주시고 또 많은 사람들 같이 얼굴을 맞대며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 시간 주님의 역사하심을 저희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주님이 저희에게 향하신 저희를 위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또 그 뜻대로 실천하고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마음에 역사하셔서 이웃을 사랑하고 또 이웃의 모든 언행을 사랑으로 판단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매 순간순간 성령을 저희 마음속에 인도하셔서 저희 모든 선택을 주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 매일매일 삶 속에서 주님의 위대하신 빛을 비치는 저희 엘다솜 식구들 되게 도와주시고 저희가 적극적으로 주님의 빛을 밝히는 등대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듣고 저희 삶 속에서 실천하고 저희 삶이 변화되는 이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우리 LKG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저 뒤에 있는 오늘 성경학교 참석했던 친구들 크게 한번 대답해 봅시다. LKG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구호를 하나 해볼게요. 구호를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은 목사님이 뭐라고 하면 그 다음에 예수님 하면 돼요. 알았죠? 예수님, 예수님 하면서 이 새끼손가락을 흔들어 주세요. 예수님 하면 돼요. 자, 다시 오실, 어머나, 어머나. 예수님이 다시 오시려고 하다가 <laughs> 멈칫하시겠어요. 자, 우리 목사님이 다시 오시라면 여러분 새끼손가락 목사님 보여주면서 예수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오실 예수님. 좋아요. 이번 한 주 동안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지금 이 시간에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정말 정말 중요한 한 가지가 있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위해서 아주 아주 용기가 있는 우리 친구들 두 명을 제가 모셔올 거예요. 자, 우리 현준이랑 아론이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용기를 냈어요. 자, 앞으로 와주세요. 옳지, 옳지. 와, 빠르기도 해라. 자, 오세요. 자, 여기 자두랑 계란이 있어요. 이 자두랑 계란을 우리 용기 있는 친구들이 먹어볼 거예요. 자, 아까 자두 하기로 했죠? 자두하고 잠깐 기다려요. 잠깐 기다려. 먹으면 안 돼요. 아직 아직 기다려요. 이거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딱 깨면 돼. 이거 잡고 깨. 알았지? 잠깐 아직 기다려. 자, 그러면은 자두를 보여줄게요. 아론이가 자두를 먹을 건데 한번 보여주세요. 저 위에 자두를 보여주세요. 자, 여기 자두예요. 자두. 자, 그러면 아론이가 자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정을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맛이 어떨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먹어주세요. 제가 먹어봤어요. 이 표정이었어요. <laughs> 자, 맛이 어때요?
Sour.
아, 사워. 엄청 셔요. 이거 엄청 셔요. 제가 이틀 전에 나무에 달린 거를 구해왔어요. 자, 그러면